자, 보세요. 자, 중요한 게 하나 나와요. 자, Clapeyron equation. Clapeyron 식이라 그랬죠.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는 제가 별표까지 해놨죠. 잘 알아두세요. 자, 이번 사 장에서 중요한 몇 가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Clapeyron equation. 이건 뭐냐면 우리가 상평형도 지금까지 계속 여러 개 했죠. 상평형도. 뭐 이런 식으로 뭐 상평형도 뭐 여러 가지 했잖아요. 그래서 고체, 액체, 기체. 뭐 이런 식으로 상평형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상평형도에서 이 기울기 있잖아요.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이 기울기를 갖다가 어떻게 우리가 쓸 수 있느냐 이거지. 기울기를 갖다가 설명해 주는 식이에요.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 식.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 식. 기울기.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있잖아요. 이거, 이거 했어요. 이거 뭐냐면, 에, 이거 있잖아. 이거. 우리가 앞에 챕터에서 그 fundamental equation, 기본식에 보면 마이너스 에스디티 플러스 브이디피. 앞에 식에서 이걸 했었거든요. 이 기본식을 여러분이 알고 계십시오. 이 기본식을 알고 계시면 이게 일 몰일 때, 일 몰일 때는 마이너스 에스엠의 디티에 더하기 브이엠의 디피가 되겠죠. 일 몰일 경우에는 디지에 일 몰이니까 M은 이렇게 되겠죠. M자만 붙이면 되잖아요. M자만 붙이면 되는데 이게 말이죠. 상변화 있을 때는 이 상경계선에서는 뭐예요? 상경계선에서는 상경계선에서는 상경계선에서는요. 두 개의 상이 서로 평형을 이루면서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식은 두 개의 상의 chemical potential이 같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chemical potential도 같고요. Chemical potential의 변화량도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비가 이렇게 있잖아요. A가 B로 될 때 chemical potential의 변화량과 에이비가 지금 평형 상태에 있다는 거는 B가 A로 될 때 chemical potential이 같다는 얘기예요. 변화량이 같다는 얘기다. 두 개의 chemical potential을 같다고 놔도 되고 chemical potential의 변화량도 같다고 놔도 되는 거예요. 이때 변화는 어떤 변화량? A가 B로 될 때 변화 혹은 B가 A로 될 때 변화. 이 두 가지의 경우에 변화량이 같다는 거지. 자, 두 사람이 마주보고 서로 주머니에, 내 주머니에 있는 것, 내 손에 있는 거 넣어주고 너는 네 주머니에 있는 거 넣어주고 같은 거야. 이 사람은 나한테 백 원짜리를 주고 있어, 한꺼번에. 저는 천 원짜리를 주고. 그러면 넘어가죠. 그럼 변하는 거야. 나는 계속 돈이 줄고 이 사람은 돈이 늘겠죠. 이건 평형 상태가 아니죠. 근데 주는 게 똑같아. 똑같아. 일 초에 하나씩. 일 초에 한 장씩. 천 원짜리 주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아무리 지내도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의 양은 똑같아. 상대방도 똑같고 평형 상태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얘기는 이건 비유고요. 여러분 이해하라고. 이 상 경계에서는요, 두 상의 chemical potential이 같다고 놔도 되지만 이 변화량 있잖아요. 이 변화량. 이 변화량이 같다고 놔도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알파에서의 변화량과 이 베타에서의 변화량이 알파가 베타로 되는 거하고 베타가 알파로 되는 거하고 이 변화량이 equal이란 얘기죠. Equal. 이걸 같다고 놓는 거야. 같다고 놓고서 이걸 몰아요. 이걸 어떻게 모냐면 V는 V 쪽으로 한쪽으로 몰고요. S는 이쪽으로 몰아요. DT. 해갖고 이거를 갖다가 얘는 갖다가 보면은 델타 V가 되고요. 얘는 뭐가 되면 델타 S가 되잖아요. 이렇게 되고 정리를 하니까 디티분의 디피는 V분의 S다. 변화될 때, 변화될 때의 델타 V분의 변화될 때의 델타 S 값. 이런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 D, 델타 V분의 델타 S는요, A가 B로 될 때 부피가 얼만큼 변하는지 그 부피량이에요. A하고 B가 지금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델타 S는 A가 B로 될 때의 S가 얼만큼 변하는지 델타 S 값. 아니, 그러면 A가 B 말, 될 때 말고 B가 B가 A로 될 때는요. 아, 똑같아요. A가 B로 되나 B가 A로 되나. 그 변화량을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예요. 상 경계에서는 평형 상태이기 때문에. 알겠죠? 어, 이므로 혹은 chemical potential이 같다고 놓으면 되지만 변화량이 A가 B로 되나 B가 A로 되나 chemical potential 양이 똑같다. 이게 다르면 한쪽으로 넘어가겠지. 왜냐하면 chemical potential을 전, 전체 그 뭐죠? Gibbs free energy를 줄이려는 방향으로 자꾸 변할 수밖에 없으니까. 녹든지 어는지 기체가 돼서 날아가든지 움직인다니까요. 그대로 있다는 얘기는 일로 변하나 절로 변하나 똑같으니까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 정리하니까 이런 식이 정리가 되는데요. 유도야 뭐 간단하죠. 한 줄로다가 유도가 됐는데 이 결과식을 Clapeyron equation이라고 불러요. 중요하니까 결과를 외워두세요. 이 기, 이건 뭐예요? 이거니까. 이 기울기죠, 이게. X축이, Y축이 P고요. X축을 T로 놨을 때 기울기잖아요. 기울기. 디티분의 디피니까. 기울기는 델타 V분의 델타 S다. Clapeyron식 외우고 계십시오. 자, 요번에 그래서 적용을 해봤어요. 고체와 액체 경계, 이 경계에다가 Clapeyron식을 적용하니까 에, 델타 V분의 델타 S, 그죠? 근데 델타 S는 델타 S는 곧 뭐예요? 델타 S는 T분의 Q니까 Q 어, reversible이니까 이게도 쓰지만 T분의 델타 H 이렇게 쓴 거지.
고체에서 액체 녹는 거니까 노 용융, 퓨전 녹는 거 이렇게. 에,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니까 이 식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S를 갖다 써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되고 어떻게 써도 상관없어요. 이게 뭐라고요? Clapeyron equation이다. 알고 계시고. 이게 뭡니까? 의미적으로 따져볼까요? 그래요. 식은 Clapeyron equation 외워갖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의미는 얘는 뭐네? 기울기네. P하고 T일 때 기울기. 기울기 값이 바로 이 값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녹으니까 어떻게 돼? 녹으니까. 이게 지금 이 델타는요. 이 방향으로의 델타를 의미해야 돼요. X축 방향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게 뒤집으면 liquid를 왼쪽에 놓고 solid를 오른쪽에 놔야 돼요. 항상 진행 방향으로 보시라고. 이 델타는 진행 방향으로. 뭐 solid가 liquid가 될 때 어떻게 돼요? 보통은 물 빼놓고 물은 예외적인 거고 부피가 증가되죠. 델타 V 양수. 고체가 액체가 되니까 엔탈피도 증가, 양수. 온도는 항상 양수. 그러니까 전체는 항상 양수. 기울기는 이렇게. 알겠죠? Clapeyron equation 받으세요. 요번에는요. 증기가 액, 고체와 액체의 증기가 아니라 경계가 아니라 액체와 증기하고의 경계예요. 액체와 기체하고의 경계. 이렇게 경계는 경계인데 그쪽에 하나가 한쪽이 기체야. 액체와 기체 혹은 고체와 기체. 이렇게 한쪽이 기체일 때는 Clapeyron equation을 살짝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언제? 한쪽이 기체일 때. 그래서 이런 경우 마찬가지지. 액체와 기체의 경계선. 그럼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Clapeyron equation에서 T분의 P는 여기 뭐가 되겠어요? 뭐가 이게 이게 원래 이게 이게 V잖아요, V. T 델타 V분의 이건데 V 대신에 이렇게 쓴 거죠, 이렇게. 델타 V를 V, V죠, V. 그죠? 아, V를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알티. 이상기체. 이상기체라고 놓고 쓴 거죠. 일몰이라고 놓고 쓴 거기 때문에 지금 N은 없어요. 자, 이렇게 놓고 쓴 겁니다. 그리고 이 식을 갖다가 다시 정리를 한 거예요. 정리. 어떻게 정리했을까요? 어떻게? 자, 요 P를 갖다가 오른쪽으로 넘기면, 오른쪽으로 넘기고, 그럼 P분, 이거, 요거는, 이걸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이렇게 되겠죠? 디피의 디티는 요거 써볼게요. 알티 제곱분의 이 P, 분모의 분모니까 분자로 넘어와. P의 델타 H 이렇게 되겠죠. 요 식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자, 이게 이쪽으로 넘어오면 P분의 일이 되잖아. P분의 일. P분의 일이 되고 따라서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적분하면, 적분한 게 아니라 P분의 일이 돼서 엘엔피의 디티분의 디엘엔피는, 자, 요거 유도 과정은 한번 참고를 하세요. 여기서부터 유도되는 한 스텝이 더 있죠. 어쨌든 결론적으로 나오는 게 이렇게 결국은 나와요. 자, 요거는 뭐냐 하면은, 요건 뭐냐 하면 Clausius Clapeyron equation이라 그래요. 그냥 Clapeyron식이 아니라 Clausius Clapeyron식. 자, 그냥 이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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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타 V가 이거를 V 그냥 기체로 놓은 거예요. 원래 액체에서 기체로 될 때의 부피의 변화량인데 액체에서 기체로 될 때의 델타 V는 기체 부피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놓은 거예요. 델타 V를 그냥 V 기체 부피로 놓은 거예요. 기체 V를. 그러니까 델타 V를 그냥 기체 부피로 놨으니까 알티분의 P가 된 거죠. 이렇게 집어넣고 요 식, 요 식에서부터 요 식에서부터 저기서부터 이건 D가 더 없어졌죠. 그래서 P가 이렇게 나오고 요 식으로부터 요 식이 유도가 된 겁니다. 유도되는 과정은 요런 단계를 밟아서 가정 if, if 이렇다면 이렇게 가정을 하니까 Clapeyron equation을 바꿔 끼워서 요 식으로 정리가 되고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ausius Clapeyron equation, 이것까지 여러분이 알고 계세요. 그러면 이건 뭡니까? 이거는 기울기예요. 기울기인데 이 기울기는 뭐죠? 잘 보세요. 왼쪽 걸. 이거는 이 기울기죠. Y축, X축을 T라고 놓고 Y축을 P가 아닌 로그 P라고 놨을 때 이 그래프에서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울기. 기, 울, 기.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보면 양수죠. T제곱 양수. 이게 지금 vapori X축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방향은 그 변화예요. 델타는. 그러니까 이게 액체에서 기체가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 항상 이거는 플러스니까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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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기울기도 양수가 나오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